예, 빈칸 추론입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자, we don't send telegraph. 우리는 전보를 보내지는 않습니다. To communicate anymore. 더 이상 통신하기 위해서 전보를 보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great metaphor, 훌륭한 비유입니다. 뭐에 대한 비유야? For giving advance notice. 사전 통보를 하는 것에 대한 훌륭한 비유이다라고 이야기하죠. 제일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사전 통보입니다. Advance notice라는 게 이 전체적인 글의 핵심 단어였습니다. 자, sometimes 때때로 you must inform. 당신은 알려야 합니다. Those close to you. 너의 가, 가까이 있는 사람, 어, 주변 사람들입니다. 당신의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of upcoming change. 다가오는 변화를 알려야 합니다. Inform A of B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A에게 B를 알리다라는 뜻입니다. 뭐함으로써? 전달함으로써. 중요한 정보를 미리 잘 전달함으로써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변화를 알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여기까지 한 단락 구분 지을게요. There's a huge difference. 아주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saying 하는 것과, 저기 뒤에 보시면 and saying 하고 나와 있죠. 보이십니까? 말하는 것과 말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말하는 게 어떤 거냐면, 자, from now on, 지금부터 우리는 어떤 것을 다르게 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이야기하죠. Which doesn't give people enough time to understand and accept the change. 사람들에게 이해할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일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겁니다. 맞죠? 미리 사전 통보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예, saying 하고 나와 있죠. Saying something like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Starting next month. 다음 달부터 we are going to approach things differently. 우리는 어떤 일을 다르게 접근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나와 있는 saying은 사전 통보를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나와 있는 것은 사전 통보를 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아마 얘기가 나와 버린단 말이야. 사전 통보를 하지 않는 것은 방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변화에 대해서 이해하고 받아들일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게 되겠고, 사전 통보를 한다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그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준다라는 개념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한 단락 한번 다시 구분 짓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telegraphing empowers people to adapt. 전보를 보내는 것은 맞아요. Empowers 뭐뭐 가능하게 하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형식 동사입니다. Empowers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어요? 자, 다시 전보를 보내는 것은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게 하니? 방금 전 문장에 따르면 이 사, 내용에 대해서 무언가 변화에 대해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지. 그게 빈칸에 들어가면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adapt라는 단어를 씁니다. 적응하도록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이해하셨죠? 이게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문이었다. 이 글의 요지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사 번 문장이 글의 주제문이었다. 자, telegraphing이라는 것은 전보를 보내는 것은 포함합니다. 수반합니다. 뭘 수반하냐면 the art of seeing an upcoming event or circumstances and giving others enough time to process and accept the change. 다시 다가오는 사건이나 상황을 보고, 여러분 of 다음에 seeing이라는 표현과 같이 연결되는 게 and giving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process할, 처리할, 이 변화를 처리하고 그 변화를 받아들일 충분한 시간을 주는 것. 이 주는 기술을 포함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또 단락 하나 구분 지을 거고요. 맨 마지막까지 봅시다. Telegraph anything that will take people out of what is famil, uh, familiar and comfortable to them. 자, 전보로 보내십시오라고 나와 있지. 맞아. Anything, 어떤 것이든 anything that 하고 나와 있니? 다른 말로 뭐로 바꿀 수 있니? Whatever. 다시 뭐라고? Whatever will take. 이렇게 가시면 제일 좋겠죠. 사람들을 take out of what is familiar, 친숙한 것, 그리고 그들에게 편안한 것에서 벗어나게 할 무언가든. 맞아? 무슨 말이야? 변화를 라는 뜻이겠지. 변화를 전보를 보내라. 미리 사전으로 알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었죠. This will allow, 이것은 허용할 것입니다. 뭘 허용할 거야? Processing time, 처리 시간을. 어떤 처리 시간이야, 얘들아? For them, 그들이 의미상의 주어죠. To accept, 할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다시 이것은 허용할 겁니다. 그들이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to accept하고 연결되는 부분이 and mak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Make the most of what's happening. 일어나고 있는 것을 make the most of라는 표현, 최대한으로 이용하다라는 뜻입니다. 최대한으로 이용할 처리 시간을 허용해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었겠죠. 됐습니까?
다시 전보처럼 뭐 해야 된다? 사람들에게 변화에 대해서 사전 통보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삼십일 번 글이었습니다. 오케이?